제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 그 제 놀이터 있잖아요. 요, 요, 요거, 요 놀이터. 이 놀이터에 가끔 제 지인들도 가끔 와서 뭐 건축하거나 영상 찍어가는 일이 가끔 있거든요. 그런데 그 돌아보다가 좀 뭐 건축 잘하는 걸 봤더라고. 요거 그 제 썸네일러 중에 데르사라는 친구가 만들고 간 건데 이걸 보고 좀 재밌는 생각이 들었단 말이지. 만약 여기서 브레스 같은 게 나오면 어떻게 될까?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. 그러니까 만듭시다. 자, 일단 얼추 dragon 요 브레스 만들어 왔고요. 사용된 command는 대략 요 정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좀 멀리서. 자, 요런 식으로 날아가게 됩니다. 일단 데미지 같은 건 넣진 않았고요. 그냥 장식용이에요. 그냥 이거 버리면은.